몰라. 몰라, 누구 건지 모르겠어. 한번 해볼게. 나는 was, 아, it was, 아, I was구나. 다시. I was, 난 어떤 상태였어?
배부른.
Full. 배부른 상태였지? 그치? 그래서 라고 해주고 싶잖아? 그러면 so that 구문을 사용할 수 있어. So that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?
네.
근데 여기서 that이 생략될 수 있어. So 그래서 이래도 되잖아. 그치?
네.
So so that이라고 꼭 안 하더라도 so만 해도 되잖아.
네.
그래서 I did not have, 나는 음, 먹지 않았어. 뭐를? 디저트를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이건 그냥 이 형식과 삼 형식의 연결이 뭘로 된 거야?
So로.
So that으로 된 거지.
That로.
이해 안 되는 점?
없어요.
없지? 해봐.
I was full, so that
어, 어.
기억이 안 나요.
나는 뭐 하지 않았어? 그 디저트를 먹지 않았어.
아, so that I didn't eat that.
아, eat 아니고 여기선 have로 써줬지.
Have.
먹다란 뜻이 have가 있을 수 있어. 알겠지?